흑석 자이 삼백이십오 동 어, 중고층, 중고층 이 호 라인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 라인은 동남향 구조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동남쪽이 많이 개방이 되어 있다, 이런 구조고 서쪽은 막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역시 현관도 보면 우측이 서쪽입니다. 서쪽은 막혀 있고 어, 동쪽으로 예, 트였습니다. 그래서 정면과 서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면 앞에 두 개의 작은 방이 나오죠. 아, 첫 번째 작은 방을 보면 어, 거울이 보이죠. 거울이 보이면 뭐가 없다? 베란다가 없다. 그런데 여기 이 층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그래서 좋은 점이죠. 베란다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공간이 넓다는 거죠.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나가서 볼까요? 나가서 보시면 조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시원하게 잘 보이죠? 이렇게 앞에 단지 내 도로가 잘 보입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면 위에 없어요. 그래서 거의 꼭대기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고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층수는 낮지만 뒷단지가 층수가 낮다 보니까 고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층수로 말하면 중고층이라고 해야 되는데, 자, 두 번째 작은 방은 역시 거울이 없어서 거울이 없는 작은 방은 항상 뭐가 있다? 붙박이장이 없고 베란다가 있다. 베란다에는 뭐가 있다? 수납 공간이 있다. 이 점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죠. 수납 공간이 있고 밖에 역시 조망이 이렇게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자, 작은 방을, 두 번째 작은 방을 나가면 뭐가 나올까요? 화장실 나오겠죠. 우측에 이렇게 화장실 나옵니다. 샤워 부스, 그 다음에 세면기 또는 뭐가 있다? 좌변기가 이렇게 있다. 자, 화장실을 등지고 정면을 바라보면 뭐가 나온다? 거실 끝자락이 나온다. 거실을 향해서 가다 보면, 자, 동남향이라고 하기 때문에 동남향으로 많이 오픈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 동남향은 어디에 있다? 좌측에 주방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두 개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자리와 그리고 각종 수납 공간들이 보이고, 밑에는 오븐이라든가 식기세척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 후드, 그리고 어, 이 세, 어, 뭐죠? 이게 씻을 수 있는 곳이 나오죠. 자, 여기서 바라보는 밖의 풍경이 좋습니다. 아주 뭐죠? 시원하죠. 밖에 앞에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당겨볼까요? 자, 남산타워도 보이죠?
자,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거실이 앞에 조망이 시원하게 나오겠죠. 거실 가기 전에 주방 옆에는 뭐가 있다? 아, 세탁실과 보일러실이 있다. 보시면 보일러가 저렇게 돼 있고 우측에 수전이 보여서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 밖에 보면 역시 조망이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시원시원합니다. 바람도 잘 들어오고요. 자, 거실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밖에 서달산이 보입니다. 서달산에 푸른 숲이 보일 거예요. 지금 어, 겨울이라 그러는데 여름이면 굉장히 녹음이 우거지고 새소리가 많이 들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보이고 다행히 삼백이십오 동은 우측이 뭐냐면 배드민턴장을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다행히 백, 그 배드민턴장을 음, 비껴 있어요. 그래서 삼백이십오 동은 어, 괜찮다. 이렇게 층수도 어, 높고 그 다음에 앞에 서달산도 잘 보이고 해서 괜찮다. 다만 바로 밑에가 이게 차가 다니는 어, 이 구간이라서 차가 많이 나면 약간의 차 소음은 좀 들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구석에서 봤을 때 거실 전체적인 조망이 되겠습니다. 우측에 세탁실, 앞에 주방, 전면부에 현관, 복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안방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안방을 향해서 가면 역시 붙박이장이 전면부에 배치되어 있고요. 냉장, 어, 에어컨도 있죠. 자, 이 베란다를 가면은 역시 베란다에 여러 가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화초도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물 주는, 어, 그러한 수저, 어, 이게 뭐 수도꼭지도 설치되어 있죠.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서달산 조망이 됩니다. 여기서는 살짝 배드민턴장이 보이네요. 자, 앞에는 피난구가 되겠습니다. 볼 필요가 없겠죠? 자, 전면부에 화장대와 수납 공간이 보이죠? 그리고 좌측에 뭐가 있었죠? 좌측에는 옷장이 있었죠. 옷장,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맞은편에는 뭐가 있을까요? 화장실이 있겠죠. 욕조와 좌변기, 세면기, 세변기, 아, 세면, 세면대가 있죠. 이렇게 세면기와 욕조까지 갖춰져 있는 안방 화장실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장대 지나서 이렇게 주방, 어, 이 안방, 이 붙박이장을 싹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면 거실이 이렇게 보이고 앞에 세탁실, 주방, 현관을 가서 좌측에 현관, 우측에 두 개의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문이 닫혀져 버렸네요. 자, 이상으로 삼백이십오 동 이 호 라인 동남향 구조로 튀어있는 고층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